혹시 요즘 괜히 마음이 허전하다고 느껴지시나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딱히 연락할 사람도 없고, 하루 종일 누군가와 대화를 나눈 기억도 없고, 이런 고요한 시간이 어느 순간엔 마음을 허전하게 만듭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보통 나이 드니까 다 그런 거지 하고 넘깁니다. 하지만 외로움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하는 어떤 행동들이 그 외로움을 더 깊고 오래 머물게 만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외로움은 단순히 누군가와 함께 있지 않아서가 아니라 연결되고 있다는 감정을 잃었을 때 더 크게 찾아옵니다. 이 감정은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스며들지만 한 번 뿌리를 내리면 쉽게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가족과의 관계, 사회활동, 그리고 일상의 루틴이 변화하면서 그 감정의 빈자리가 더욱 크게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오늘은 60대 이후 우리가 무심코 하고 있는 외로움을 악화시키는 행동들에 대해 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 7가지 행동은 생각보다 평범하지만 조금씩 마음을 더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첫째, 마음이 허할수록 단 음식을 더 자주 찾게 됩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당장 기분을 끌어올릴 무언가를 찾습니다. 특히 단 음식은 뇌에 빠른 자극을 주고 순간적인 행복감을 유발하기 때문에 쉽게 손이 가게 됩니다. 달달한 커피, 빵, 떡, 아이스크림 같은 음식들은 짧은 위로가 되어주는 듯하지만 이내 더 큰 공허감을 남기곤 합니다. 이러한 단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렸다가 급격히 떨어뜨리는 특성이 있어 먹은 직후에는 잠시 기분이 나아진 듯 느껴지지만 곧 피로감과 허탈함이 몰려옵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죄책감, 무기력감으로 이어지고 결국 외로움은 더욱 깊어집니다. 단 음식을 찾는 습관이 고착되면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기 쉽습니다. 고혈압, 당뇨, 비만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고 체력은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더욱이 이런 위로 방식은 정서적인 연결을 단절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혼자 간편하게 끼니를 때우는데 익숙해지면 누군가와 함께 식사하는 시간 자체가 낯설어지고 피곤하게 느껴지기 시작하죠. 식사가 점점 의미 없는 의무가 되고 사람들과의 교류도 줄어들게 됩니다. 혼자 먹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건 식사를 자극적인 위로가 아닌 정성스러운 돌봄으로 바꾸는 연습입니다. 혼자라도 좋아하는 반찬을 한두 가지 차려보거나 예쁜 그릇에 밥을 담아보는 것만으로도 나는 소중한 사람이라는 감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국 한 그릇, 갓 지은 밥의 향기, 그런 사소한 요소들이 외로움을 조금씩 녹여줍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음식을 통해 얻고자 하는 위로가 단순한 당의 자극이 아닌 연결되고 싶다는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걸 아는 것입니다. 음식을 통한 위안이 자꾸 반복된다면 내 마음이 보내는 신호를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 외로움은 누구나 느낄 수 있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극적인 위로보다는 따뜻한 자기 돌봄과 연결의 감정을 일상에서 조금씩 키워보는 것이 진짜 위로로 가는 길입니다. 둘째, 잠으로 외로움을 피하려는 습관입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마다 그냥 자버리자고 생각한 적 있으신가요? 누워서 눈을 감으면 잠시라도 현실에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고 아침이 되면 기분이 나아져 있을 거라는 기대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외롭고 공허한 순간에 잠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억지로 잠에 들려 하거나 감정을 잠으로 눌러버리려는 습관이 반복되면 오히려 수면의 질이 나빠지고 몸과 마음 모두 더 지쳐간다는 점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외로운 사람은 깊은 잠에 들기 어렵고 수면 중 자주 깨며 아침에 개운하지 않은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흐름은 다음 날의 무기력함과 고립감을 더 짙게 만들고 다시 외로움이 깊어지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낮에 활동량이 줄어들면 에너지도 부족해지고 점점 사람들과의 접촉 자체를 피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다시 밤에 그냥 자고 싶다는 생각이 반복되죠. 잠은 피하는 수단이 아니라 살아가는 힘을 회복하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외로움을 잊기 위해 잠을 선택하기보다는 좋은 잠을 자기 위한 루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들기 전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하루를 정리하거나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는 습관은 마음까지 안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낮에는 햇볕을 쬐며 가볍게 산책하거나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창밖을 바라보는 여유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감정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연습은 오히려 외로움에 지지 않는 힘이 됩니다. 잠은 도피가 아닌 회복이 되어야 합니다. 억지로 눕기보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야말로 진짜 잘 자는 법입니다. 오늘 밤은 잠으로 숨기보다 나를 더 따뜻하게 돌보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셋째, 화면 속 세상에 과도하게 몰입하는 습관입니다. 외로움을 느낄 때 가장 손쉽게 찾게 되는 건 작은 화면 속 세상입니다. TV, 스마트폰, 태블릿. 이 기기들은 우리에게 수많은 이야기와 사람, 이미지와 정보들을 쏟아냅니다. 처음엔 심심함을 달래기 위한 작은 도구였을지 몰라도 어느 순간 현실보다 더 익숙하고 편한 공간이 되어버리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유튜브를 켜고 끼니 때마다 TV를 보며 식사하고 저녁이 되면 드라마와 짧은 영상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일상이 반복됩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잠시 외로움을 잊는 듯 하지만 화면을 끄는 순간 다시 깊은 고요 속으로 빠져듭니다. 자극적인 콘텐츠는 잠시 감정을 흔들어 주지만 내면에 남는 건 피로와 허탈함뿐입니다. 특히 화면 속 세상은 대부분 잘 꾸며진 삶으로 가득합니다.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 활기차게 웃는 가족, 멋진 취미와 성취를 자랑하는 사람들. 이 장면들을 반복해서 보다 보면 나는 왜 이렇게 재미없는 인생을 살고 있지? 라는 비교심이 피어오릅니다. 나도 모르게 자존감은 떨어지고 나의 일상은 더욱 초라해 보이게 되죠. 그리고 이 반복은 중독처럼 강해집니다. 점점 더 강한 자극, 더 빠른 템포, 더 화려한 화면을 찾게 됩니다. 현실은 점점 밋밋하고 지루하게 느껴지고 결국 현실 속 인간관계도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화면은 분명 위로가 될 수도 있지만 그 안에만 머무르면 외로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와 세상을 단절시키는 또 하나의 벽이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화면과 나 사이의 거리를 의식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 중 일부러 화면을 멀리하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식사할 땐 조용히 음식의 향과 맛에 집중하고 자기 전엔 스마트폰 대신 책 한 페이지를 읽어보는 것. 짧게라도 내 감정에 집중하고 마음의 속도를 늦출 수 있는 시간을 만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람과의 대화를 잊지 않는 것입니다. 메시지 한 줄, 목소리를 전하는 전화 한 통이 내 외로움을 덜어주고 누군가와의 연결감을 회복시켜 줍니다. 화면 속 세상은 잠시 머물다 가는 공간일 뿐, 진짜 위로는 결국 사람 사이에서 옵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는 화면보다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데 조금 더 시간을 써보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 바로 외로움에서 한 걸음 나아가는 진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사람과의 대화가 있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비대면 시대라고 해도 전화 한 통, 음성 메시지 한 줄로도 진짜 연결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넷째, 자신의 감정을 눌러 담는 태도입니다. 나이 들었으니 이 정도쯤은 참아야지. 이런 얘기해서 뭐해. 괜히 약한 사람처럼 보일 텐데.
혹시 이런 말 자신에게 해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오랜 시간 동안 감정을 숨기는 것이 어른스럽다고 배워왔습니다. 어릴 적부터 울면 안 된다, 속상해도 티 내지 말라는 말을 들으며 조용히 참는 법을 배웠죠. 하지만 감정은 억누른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묵묵히 쌓인 감정은 언젠가 터지거나 더 깊고 단단한 외로움으로 변하게 됩니다. 외롭다고 말하는 건 약한 게 아닙니다. 그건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용기이며 내가 나를 돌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60대 이후는 사회적으로도 역할이 줄고 내가 누구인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잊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거울 앞에서 오늘 좀 외롭네 라고 말해보는 것. 누군가에게 별일은 없지만 요즘 마음이 좀 허해요 하고 털어놓는 것. 그 작은 표현이 누군가의 따뜻한 반응을 불러오고 외로움을 살짝 덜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 표현은 단지 외부와의 연결을 위한 것뿐 아니라 스스로를 이해하고 위로하는 행위입니다. 종이에 내 마음을 적어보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눈을 감고 숨을 고르는 것만으로도 감정은 조금씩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괜히 눈물이 나지? 하는 날엔 그저 내 마음이 도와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럴 땐 억지로 참지 말고 그 감정을 인정해 주세요. 감정은 돌처럼 가라앉는 것이 아니라 햇볕처럼 누군가와의 따뜻한 교감 속에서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건 여전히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 속엔 외로움뿐 아니라 따뜻함과 사랑도 함께 들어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다섯째, 난 없어도 괜찮을 거야 라는 거짓말을 믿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체념이 아닙니다. 외로움이 우리 내면 깊이 들어왔을 때 아주 조용히 속삭이는 위험한 신념입니다. 아무도 나를 찾지 않으니 나는 필요 없는 사람일 거야.
연락할 사람이 없다는 건 그만큼 나는 무가치한 존재라는 뜻이겠지. 이런 생각이 조금씩 굳어지면 어느새 삶의 의미 자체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마음이 지속되면 사람을 피하게 되고 관계를 스스로 끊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단절은 다시 외로움을 불러오고 외로움은 또다시 무가치감으로 이어지죠. 그렇게 부정적인 감정은 서로를 물고 물며 마음을 점점 침식시킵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사소한 긍정적 신호마저 왜곡된다는 점입니다. 누군가가 무심코 보낸 메시지도 의무감에 보냈겠지라고 받아들이고 반가운 인사도 형식적인 거겠지 하고 넘겨버립니다. 결국 스스로 모든 연결의 끈을 끊고 외로움이라는 방에 자신을 가둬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단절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연락이 없다고 해서 존재의 의미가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단 한 사람이라도 나를 생각하는 이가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의미 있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 스스로가 나를 귀하게 여겨야 다른 사람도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 요즘 들어 이런 생각이 자주 든다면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세요. 정말 아무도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 걸까? 아니면 내가 스스로 문을 닫고 있었던 건 아닐까? 때로는 아주 작은 행동 하나가 이 생각의 굴레를 벗어나는 출발점이 됩니다. 오래된 지인에게 안부 인사를 건네는 것, 공원에서 옆 사람과 눈을 마주치며 인사하는 것. 그런 사소한 시도가 생각보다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외로움은 부끄러운 감정이 아닙니다. 우리가 인간이기에 느끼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 외로움을 부정하거나 숨기기보다 잘 다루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나는 없어도 괜찮다는 말은 이제 내려놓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에겐 아주 소중한 사람입니다. 여섯째, 이제 와서 뭘 새로 시작하겠어 라는 생각으로 도전을 멈추는 습관입니다. 외로움은 멈춰 있는 공간에서 더 쉽게 자랍니다. 계속 반복되는 일상, 똑같은 하루를 보내다 보면 마음에도 먼지가 쌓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무언가를 배우거나 도전하면 그 먼지를 털어내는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이 나이에 뭘 하고 멈춰버리면 삶의 설렘도 함께 멈추게 됩니다. 무엇이든 처음은 낯설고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색함을 넘기고 나면 다시 살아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소소한 취미도 좋고 글쓰기나 그림, 노래, 손뜨개, 악기 배우기처럼 마음이 움직이는 걸 하나쯤 해보는 것. 그게 외로움의 벽을 무너뜨리는 첫걸음이 됩니다. 혼자 시작하는 게 두렵다면 근처 문화센터나 복지관 프로그램을 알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함께할 수 있는 모임이 많으니 가볍게 한번 찾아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곱째, 사람을 멀리하는 습관입니다. 사람의 상처받은 기억이 있다면 당연히 경계심이 생기고 거리를 두고 싶어집니다. 또 어떤 분들은 너무 오래 혼자 지내다 보면 사람 만나는 게 오히려 더 피곤하고 괜히 실망하거나 에너지 소모될까 걱정되기도 하죠. 하지만 사람을 완전히 차단하면 고요함이 평안이 아닌 고립으로 바뀌게 됩니다. 모든 관계가 깊을 필요는 없습니다. 편의점 직원의 인사, 단골 식당 주인의 미소, 산책 중 마주치는 이웃과의 눈인사처럼 가볍고 느슨한 연결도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중요한 건 완벽한 관계가 아니라 지금의 나와 잘 어울리는 무리가 되지 않는 인연을 찾는 것입니다. 그게 단 한 명이어도 충분합니다. 외로움을 키우는 건 거창한 일이 아니라 작은 무관심과 단절의 반복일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말하면 그 외로움을 줄이는 것도 작은 시도에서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 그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는 건 어떨까요? 전화 한 통, 웃으며 건넨 인사 한마디, 스스로를 향한 다정한 말 한 줄. 그 모든 것들이 모여 당신의 하루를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다른 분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